네, 스마트 세탁기입니다. 지금부터 이렇게 연결되는데, 일단 이걸 연결 잘 하셔야 돼요. 전원은 크게 이 두 가지를 주시면 되고, 어, 제일 중요한 부분, 이 부분은 이제 조심하셔야 하셔야 하는데, 일단 입력이라고 써있는 부분은 이 선, 예, 써있네요. 이 선을 하시면 돼요. 이 검색. 그 다음에 살균등은 두 개예요. 두 개라서 이 하얀색 두 개가 살균등, 그리고 모터, 모터가 얘가 해당됩니다. 얘가 모터입니다. 입력은, 입력핀은, 이게 제일 중요한데, 입력핀은 이 콘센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 콘센트로 입력을 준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그 외의 센서들은 이렇게 연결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 저 파란색이 칠해지시죠? 그거 하시면 되고, 여기도 입력이 제일 중요하다 보니까 입력 저 빨간색으로 되어 있죠? 그걸 맞춰셔가지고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 홀에 맞춰서 끼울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강압적으로 넣으시는 게 아니라 그 맞는 홀에 넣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예를 들면 선택적으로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하면 살균을 한다 하면 이렇게 이제 살균 등이 들어오게 되고, 일단 이거 맞춰보죠. 다 마무리 됐죠. 그리고 등은 꺼지게 되고 다시 초기화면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되고, 예를 들면은 이대로 한다 하면 한번 봐보시죠. 어, 시간 같은 경우에는 각 단계에 대해서 나중에 이제 바꿀 수 있도록 해놨으니까 그때 이제 바꾸시면 되고, 이제 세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크게 여러 개로 나눠져 있어서 이제 스텝 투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지금 보시면 워싱이 되어 있고, 이 워싱 같은 경우에는 이게 모터가 돌아가는 형태가 아니고 나중에 이제 hang up이 됐을 때는 다시 돌아가는 형태가 돼서 되는 거고, 지금 여기 모터가 배수가 지금 열려져 있어요. 열려져 있어서 배수가 이제 활동하게 되고, 그리고 드라이 형태로 왔다 갔다 하죠. 배수는 릴레이 보시면 알겠지만 꺼지는 형태이고, 그 다음에 살균등, 살균등이 켜지죠. 살균등 켜져가지고 보시면 켜진 형태, 살균 형태고, 그리고 이 배수리가 완료했다는 배수를 알려주게 되는 거고, 그래서 전체 다 꺼지게 됩니다.